sl43amg 모델이고요. 지금 요건 뭐 시승차인데 요거랑 똑같은 차가 한 대 있습니다. 이거 일반 사십삼이랑 좀 틀린 게 이제 휠이 좀 블랙 휠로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점이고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죠. 원래 휠이 좀 다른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일반 휠이 들어가는데 이건 이제 블랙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합니다. 그 뭐 예전에 나왔던 바로 뭐 화이트 에디션, 에디션 모델이랑 똑같다고 보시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드 미러도 블랙이고 뭐 시트는 블랙인데 이렇게 top이 또 레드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이쁩니다. 박스터 지티에스랑 뭐 거의 경쟁 모델이긴 하지만은 뭐 박스터 너무 많이 타고 다니고 좀 너무 많이 다니는 차 싫어하시는 분들은 sl43 하시면 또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서킷에서 타는 것도 괜찮고 특히 winding에서 타면 이게 더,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sl43amg 모델이 특히 또 흰색 바디에 또 red top이기 때문에 더 좋고요. 그리고 뭐 크롬 부분들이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요거 블랙 휠 재고 딱 한 대 있으니까 바로 하실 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근데 기본 가격은 일억 오천대인데 이게 옵션이 좀 들어가면 일억 육천팔백 정도 하니깐요. 딱 한 대 있는 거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sl63am, 아, sl43amg 모델 차 뭐 너무너무 이쁘거든요. 이게 그냥 타시기에 딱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sl43.